상큼하고 매콤한 태국의 국민 샐러드 쏨땀을 만들기 위해서 태국 아니 전남 장흥으로 왔습니다. 파파야를 수확할 건데요. 농장 사장님께 도움을 요청드렸습니다. 파파야를 가까이서 보니 이렇게 생겼습니다. 신기하게 생겼네요. 이제 파파야를 가져가서 쏨땀을 만들어 볼까요? 파파야, 레몬, 줄로니콩, 태국 고추, 마늘. 먼저 마늘과 고추를 절구에 넣고 찧어줍니다. 시작부터 매콤하죠? 부드러운 맛을 위해서 설탕 한 큰술, 레몬으로 상큼함을 더해줍니다. 방울토마토도 통째로 넣고 찧어주는데요. 토마토가 감칠맛이 대박입니다. 깊은 맛을 내기 위해서는 태국 액젓 4큰술 필수입니다. 줄로니콩은 3cm 정도로 손으로 잘라주세요. 재료들이 잘 섞이도록 가볍게 찧어줍니다. 파파야 껍질을 벗기고 세로로 칼집을 내줍니다. 비껴 잘라주면 완벽하게 채 썰린 파파야가 되는데요. 남은 파파야는 씨앗을 제거하고 비닐랩에 감싸서 보관해주세요. 파파야에 소스가 잘 배이도록 절구로 찧어줍니다. 자, 이제 완성된 쏨땀을 먹어볼까요? 참고로 쏨땀과 고기 요리는 궁합이 잘 맞아요. 쏨땀 밀키트나 신선한 파파야가 필요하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